그지? 그렇게 되면 이 식이 에이피가 아니라 A prime P가 되고 피큐는 뭐 바뀐 거 없고 큐비 대신에 큐비 prime을 쓰는 거지. 어차피 거리 같으니까. 그럼 결국 문제가 어? A prime P와 피큐와 큐비 prime이 언제가 최소가 되느냐? 꺾이지 않고 일자일 때가 최소가 되겠죠. 그래서 얘네들의 최소값은 바로 대칭 이동한 A'과 B'을 연결했을 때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천오백팔십사 번도 아마 똑같을 거예요. 보통 움직이는 점이 있으면 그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야 꺾이지 않은 직선 거리가 얼만큼인지, 그래서 최소값이 얼만큼인지 알 수가 있거든요. 얘가 지금 오 콤마 이, 점 B가 하나 있고요. Y는 사 라는 직선도 하나 있고 점 A가 몇 콤마 몇이에요, 여러분? 보니까 영 콤마 삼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점 P는 Y는 사라는 직선 위에 있고 점 Q는 X축 위에 있어서 에이피 플러스 B, 피큐 더하기 비큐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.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야? 얘네도 움직이는 점이잖아. 거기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해줘야지. 대칭이동 해보자. 그러면 대칭이동 했을 때 길이 똑같아? B prime 몇 콤마 몇이라고 해야 돼? 얘가 오 콤마 이잖아. 경화가 몇 콤마 몇이라고 해야 돼?
오, 오, 공.
얘가 이니까 그쵸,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.
마이너스 이.
자, 그러면 얘도 P가 놓여있는 Y는 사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면 여기가 한 칸이니까 여기도 한 칸이겠죠. 그러면 A'의 위치는 영 콤마 오가 될 거야. 그러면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이 최소값은 얘가 되지 않을까요? 그쵸? 직선이어야 최소죠. 꺾이고 이렇게 휘어진 점보다는 여러분 잘 봐요. A에서 B까지를 연결하는데 이렇게 꺾여 있으면 직선거리보다 무조건 길잖아요. 직선거리가 최단거리예요. 그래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쓰시면 끝나요. 어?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 뭐지 얘들아? 엑스 원, 와이 원이 있고 B가 엑스 투, 와이 투가 있어. 뭐 일, 마이너스 일, 삼, 이 이런 게 있어. 그치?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 뭐였어요?
루트.
그렇지, 루트 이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인데, 자, 두 그림 이제 정리하시면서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같이 정리해 주세요. 점과 점 사이의 거리. 얘 끝이면 경학이랑 우리 승규는 오늘 라이트쌤 끝낼 수 있죠?